강다니엘 신곡 깨워 아지랑이 같은 열정 표현 일문일답. 강다니엘이 두 번째 미니 앨범 발매를 기념해 일문일답을 공개했다. 강다니엘이 택한 두 번째 키컬러 마젠타는 음악 팬들이 보고 싶었던 가장 강다니엘다운 색을 보여줄 전망이다. 파워풀한 퍼포먼스는 물론 실험적인 힙합과 댄스홀 음악으로 한층 성장한 퍼포머의 모습부터 총 여섯 트랙 중 다섯 곡의 작사로 참여하며 아티스트로서의 음악적 발전까지 모두 담았다. 여기에 강렬한 각자의 음악적 색깔을 가진 사이먼 도미닉, 제이미, 염따, 다운이 피처링에 참여해 완성도 높은 앨범으로 탄생, 벌써부터 팬들의 뜨거운 호응이 이어지고 있다. 이처럼 올여름을 뜨겁게 달굴 강다니엘이 새 미니 앨범 마젠타를 발매하며 컴백 소감을 비롯한 진솔한 이야기를 직접 전했다. Q. 미니 일 집 Cyan 발매 이후 오 개월 만에 컴백하는 소감은? 개인적으로는 오 개월이라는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새로운 앨범으로 또다시 무대 위에 오를 생각하니 너무 설렙니다. 무엇보다 좋은 결과물을 들고 이렇게 돌아오게 되어서 기쁘고요. Q. 벌써 컬러 삼 연작의 두 번째 색이다. 미니 이 집 마젠타, 마젠타는 어떤 앨범인가? 태양처럼 붉게 타오르는 마젠타는 컬러에서부터 전해지는 뜨거운 여름 같은 분위기를 담은 앨범입니다. 강렬한 콘셉트뿐만 아니라 여름의 시작과 끝을 한 장의 앨범에 담아 이 계절의 흐름을 느끼실 수 있도록 tracklist를 채웠습니다. 일 번 트랙부터 차례로 들어봐 주시길 꼭 추천드립니다. Q. 사이엔과는 완전히 다른 색이다. 어떤 변화에 중점을 두었는지? 첫 번째 미니 앨범 사이엔은 시원함을 표현했다면 이번 마젠타는 보다 conceptual하면서도 강렬한 느낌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강렬한 마젠타 컬러를 통해 많은 분들께서 가장 강다니엘다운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는 모습, 그리고 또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모습으로 무대에 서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Q.